안녕하세요. 플라이트 틴팅입니다. 오늘은 소렌토 신차 패키지 시공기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신차 검수가 진행되었습니다. 신차 검수는 외부 도장면, 휠, 유리 상태, 내부 가죽 시트 등 다양한 부분을 꼼꼼하게 검수하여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신차 검수 결과를 통해 인수를 결정해 주시면 차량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한 커버링 및 마스킹 작업이 진행됩니다. 선팅은 1대1 맞춤 손재단, 열성형, 깔끔한 쉐이빙 과정을 거쳐 진행되며 도어 트림은 탈거하지 않고 안전하게 선팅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시공된 소란토 차량에는 반사필름인 솔라가드 콘텀 필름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면은 농도 28%, 측면과 후면은 농도 14%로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블랙박스가 설치되었습니다. 설치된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QXD7000으로 전방, 후방 QHD 화질의 2채널 블랙박스입니다. 다음으로는 차량 도장면을 스크래치와 오염으로부터 보호해주는 PPF 생활보호 필름이 시공되었습니다. 소렌토 차량에는 도어컵, 도어 엣지, 주유구, 트렁크리드, 헤드라이트, 비시 필러, 사이드미러까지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PPF 생활보호 필름 외에도 강력한 발수효과로 우천시 선명한 시야를 제공해주는 유리 발수 코팅과 가죽의 노화와 오염을 방지해주는 가죽 코팅까지 함께 시공되었습니다. 오늘은 소렌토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플라이트 틴틴으로 문의해주세요.